생물누리관에 들어서면 곧장 보이는 이 전시물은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의 상징 전시물입니다. 생태계의 젖줄, 낙동강이라는 주제로 낙동강의 생태계를 표현한 것입니다. 낙동강 주변은 산림, 하천, 평야 생태계 등 다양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 각 생태계에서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중앙에 고라니를 쫓고 있는 호랑이는 수컷으로 벵골호랑이 또는 인도호랑이라고 불리며 인도와 그 주변국들에서 서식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시베리아 호랑이가 서식했는데 남획과 서식지 파괴로 지금은 야생 호랑이를 볼 수 없지만 예전처럼 건강한 생태계를 만들고 보존하고자 하는 자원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호랑이를 피해 도망가고 있는 고라니는 우리나라 고유종으로 우리나라에서는 흔한 야생동물이지만 국제적 멸종위기종입니다. 고라니는 높은 산에도 서식하지만 저지대를 더 선호해 습지나 농경지 주변, 평지와 산이 만나는 경계지역에 서식합니다. 고라니는 사슴과 동물이지만 암수 모두 뿔이 없고 수컷의 경우 위턱에서 아래로 오 센티미터 정도의 긴 송곳니가 입 밖으로 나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고라니 수컷의 송곳니는 번식기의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 다른 수컷과 싸울 때 무기로 사용하며 송곳니를 이용해 나무줄기 껍질을 벗겨 영역 표시를 하는 등 의사소통의 수단으로도 사용합니다. 지금 서 있는 곳에서 오른편 하단을 보면 하천 생태계의 최상 이포식자인 수달이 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인 수달은 족제비과의 동물로 다리가 짧고 몸과 꼬리가 길며 네 발의 물갈퀴가 있습니다. 수달은 캄캄한 밤에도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수염이 예민해 물고기가 움직일 때 만들어지는 미세한 진동을 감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달의 귀가 보이나요? 몸에 비해 작은 귀는 수중 생활에 유리합니다. 수달은 코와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닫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서 있는 곳에서 정면의 벽면을 바라보면 바위 위에 산양이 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인 산양은 날카로운 이빨이나 발톱이 없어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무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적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깊은 산악지대의 암벽이나 낭떠러지를 서식지로 삼고 있으며 이를 표현하기 위해 높은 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산양의 튼튼한 발굽과 잘 발달된 두 개의 발가락은 험한 바위산에서도 잘 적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암수 모두 뿔이 있으며 몸 색깔이 바위색과 비슷하고 움직임이 거의 없어 발견하기 쉽지 않습니다. 천장에 날고 있는 회색빛을 띠는 새는 재두루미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인 재두루미는 두루미과의 겨울철새로 몽골, 러시아, 중국의 국경에서 번식하고 우리나라, 일본 등지에서 겨울을 보냅니다. 암수 모두 회색을 띠어 재두루미라고 하며 눈 주위는 붉은색 피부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강하구, 갯벌, 개활지, 논, 초습지에서 부모새와 어린 새로 이루어진 가족 단위로 모여 생활하며 벼의 낟알과 풀씨, 풀뿌리, 조개류와 곤충류 등을 먹습니다. 지금 서 있는 곳에서 오른편 천장 쪽 벽면을 바라보면 날개를 넓게 펴고 활공하는 독수리가 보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인 독수리는 매목수리과에 속하는 겨울철새입니다. 육식을 하는 맹금류이지만 사냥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죽은 동물이나 버려진 썩은 고기를 먹어 숲속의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맹금류와 다르게 사냥을 하지 않아 발톱이 날카롭지 않지만 고기를 뜯어 먹기에 알맞은 짧고 날카롭게 휘어진 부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징 전시물에 있는 생물들 외에도 낙동강 주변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삼 층 제이 전시실에서 낙동강에서 살아가는 다양한 생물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